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0시 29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제넥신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넥신은 오늘 마이너스 5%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13만 1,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제넥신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12월 10일 날에 어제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제넥신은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최근에 우리가 이제 15만 6,300 이런 레벨에서 매도를 진행을 잘 했고, 그리고 이제 현재는 이제 가격이 빠지는 이제 시점이고 오늘날에도 좀 빠졌죠. 어제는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이제 가격이 이제 올란 부분이고 오늘은 좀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넥신은 제가 보는 관점은 가격이 만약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11만 3,600원대로 제가 이제 보고 있고, 가격이 만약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가격이 우리가 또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97,000원대 레벨을 바라보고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만약 재차 더 올라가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15만 6,300원대 이런 레벨에서 또 재차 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또 있고요. 그래서 뭐 제넥신은 제가 뭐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잘 진행이 됐죠. 가격이 미친 듯이 빠지는 이제 시점에서 제가 꾸준히 제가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결론적으로 가격이 이제 반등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적절하게 손실을 보지 않고 잘 매도를 진행할 수 있었고, 이런 이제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차익 실현을 많이 이제 할 수 있었죠. 제넥신은 뭐 현재까지 전부 다 굉장히 타당성이 높게 잘 진행이 된 부분이고, 저는 아직까지도 가격 추가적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월봉 기준으로 우리가 좀 바라보게 된다면은 충분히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이 빠지는 부분이 당연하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제와 동일한 관점으로 제가 보고 있다. 제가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빠지게 된다면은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기술적 반등 나왔을 때 또다시 이제 매도 치는 그런 전략을 한번 바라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넥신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